야, 림만 잠깐만요. 제 표가 왜 저래요? 야, 잠깐, 난 진짜 왜 이러는데!
그걸 몰라서 묻니?
나를 인정할 수 없어! 그럼 리코는 지구 멸망할 때 땅속에 들어가 있자. 그러니까 저는 방공호에 들어갈 거예요. 거기서 풀장에서 수영할 거예요. <laughs>
한 자리만요.
그러면 얘들아, 방법이 있어. 방법이 있어. 스텔라이브를 돈 많이 벌 수 있게 준내 키워. 따로 스텔라이브 전용 방공호로 만드는 거야. 그래서 이제 멤버십 가입한 사람들이랑 이제 직원들만 들어가는 거야.
스텔 방공호도 티켓팅 해야겠네.
티켓팅 안 할 수 있게 준내 키워. <laughs>
리코야, 치코 방공호 티켓팅 실패했다. 그렇게 됐다.
야, 이거 티켓팅 실패하면 진짜 죽어.
방공호는 취소표도 안 나오겠네.
<laughs> 대신에 여러분, 이번에는 한 일 인 이 매까지 해드리겠습니다. 네, 이것도 일 인 이 매 해드릴 테니까 가족 중에 한 명만 데려오세요.
엄마냐 아빠냐 선택을.
<laughs> 야, 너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 하나만 골라. 너 하나만 골라야 돼. 너.
들어가도 되는 거죠?
네. 자, 첫 시련!
벌레다 벌레. 네.
생명의 시련입니다. 자, 계란 일곱 개를 제가 드릴 건데요. 아, 잠깐만요. 근데 제가 말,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는데요. 이 시련 도전, 도전할 때 오천 원 주셔야 돼요.
아, 잠깐 이거 돈 없었으면 어떡할 뻔할.
근데 다 <laughs> 아니, 성공하시면 오만 원 드립니다.
예. 아, 그래요? 지금 이제 와서 얘기해 주신 이유가 뭘까요?
<laughs> 아, 실수!
그니까.
아, 여러분들 재밌게 하는 게 먼저 앞서가지고.
오케이.
아무튼 자, 해보세요.
예, 예.
두 마리 나오면 성공입니다.
일곱 개로 두 개가 나와야 돼요? 두 마리 이상
네.
화이팅.
나오면 어떻게 되죠?
그럼 개이득이죠.
아, 그래요?
네.
상관없구나. 두 마리 이상. 오케이, 갑니다.
네.
하나 나오는 것도 쉽지 않던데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
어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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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!
여섯, 일곱, 어? 아야.
나가.
탈락입니다.
탈락이에요? 그, 끝이에요? 오천 원, 오천 원 내고 지금 그냥 날달걀 깬 거예요?
<laughs>
아니 이거 강매 아니에요? 강매? 점점 쫄리시죠? 점점 쫄리시죠?
이게 뭐예요?
시련의 정원, 나무를 키우셔야 합니다.
꽃가루 세 개는 뭐야?
아, 세 개로 나무를 키워야 된다.
역시 플라워 가든을 가셔서 그런지 꽃을 잘 키우시네요.
자, 여기 있습니다.
음.
아.
아! 세 개가 좀 어렵긴 해요, 그죠?
예, 예.
어렵네요. 진짜 어렵네요.
자.
마지막인데? 아, 하나, 둘, 셋. 와, 이거 진짜 안 나온다. 와.
빡세긴 하나.
와.
리코씨 한번 한번 키워 키워봐 주세요.
아, 제가 나무를요?
어, 그러게 나무 한 번만 키워봐봐. 어. 이 방금 사기맵이네!
<laughs> 아, 저, 저,
예!
진짜 개구라야 이건.
야! 아니.
말도 안 돼.
<laughs> 에?
선생님, 솔직하게 얘기하세요.
뭐요?
당신 방금 나무 심은 거 한, 한 네 번 심은 거, 나, 네 번 뼈가루 준 거 지금 다시 심은 거죠?
아니요, 다, 다시 심은다니요. 다시 심은 게 일단 초기화죠. 스텔라이브 모의고사 순위 투표 일 등은 야, 린 만... 잠깐만요. 제 표가 왜 저래요? 이 등 리코 육십 표. <laughs> 계열반. 아, 그러니까 일 등은 린, 이 등은 나나, 삼 등은 타비 선배, 사 등은 부키. 야, 잠깐, 난 진짜 왜 이러는데!
그걸 몰라서 묻니?
왜 내 득표수가 점점 올라가고 있는 거지? 점점 내려가고 있는데? 칠 등 리제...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! 내가 리제 선배보다! 리제 선배보다 못하다는 거야! 팔... 야! 나 인정할 수 없! 날 인정할 수 없어!
캬, 예측 일 등, 이 등 바보협회 회장, 부회장 둘이서 싹 쓸어갔네. 축하해.
왜 내가 꼴등이라고 해!
근데 지코는 리코 일 등이 백 표가 넘는 게 더 충격이야. 어떻게?
<laughs> 야! 내가 일 등 할 수도 있지! 좀 이따가 결과 보고 진짜 두고 보자. 진짜 진짜 두고 보자.
그래도 오등이라 잘하는 편인데 억까모지.
<laughs> 그래, 고맙다. 오 등이라는 걸 이해해줘서 그래, 고맙다. 그래도 니네가 막 억까치고 리코가 어떻게 오 등임? 리코 꼴등임? 하면서 막 우길 줄 알았는데 난 아니라는 애들이 일단 제일 제일 나빠. 니네가 책임지고 나를 꼴등으로 만들면 안 됐었어.
근데 치코들은 다 구 등 예상했는데 리코가 기대를 저버린 건데 왜 리코가 화내는 거야?
그게 무슨 소리야? 내가 지금 <laughs> 니네 기대를 저버려서 내가 실망, 나한테 실망했다 이거야? 장난하네! 니네가 날 구독으로 만든 게 날 더 실망이야!
생각해보니 서운하네.
<laughs> 뭐 이런 것들이 다 있어!
손을 손을 위로해줘. 자, 자 리코의 전신을 보고 위... 저 왜 신발을 입으시나? 아, 죄송해요. 제가 나갔다 왔는데 나갔다 왔는데 제가 신발을 갈아 신는 걸 깜빡했네요. 죄송해요. 방방 키러 들어왔는데 제가 깜빡하고.
신발 벗는 걸 까먹을 정도로 크크크크크.
<laughs>
컨셉이 아니었구나.
자, 어떤 일이고요? 그, 그런 일이 있었나요? 전 잘 모르겠, 전 잘 모르겠는데요. 뭐라? <laughs> 떨고! 내가 좋아하는 음식은 마카롱이다. 맞으면 O, 틀리면 X. 아, 왜 남을 덕질해야 되지? 나는 지금 유즈하 리코 덕질해도 시간이 없는데? 뭐야? 뭘? 아니, 뭘? 아니, 갑자기 널 이기면 가르쳐 뭘? 아, 할아버지! 제가 이런 말은 안 하지만 약간 노망 비슷한 게 나신 것 같아요. 못했다. 어? 어? <laughs> 손열애. 아, 본인 할아버지였어. 아. 어. 아이씨, 진짜 미친.
리코야 혹시 너도, 리코야 혹시 너도, 리코야 혹시 너도.
진짜 미친 거예요? <laughs> 아니, 뭐래! 아니, 미친 거 아니야? 진짜 노망이었나? 이거 뭐야? 읽기. 며칠 동안 관찰해봤는데 도로캠프 녀석들이 수상해. 우두머리에 불빛을 내뿜는데 건드리면 안 될 것 같아. 우두머리가 있어? 아, 레이드가 있나봐. 좋네 아빠, 좋네 아빠, 좋네 아빠. 양각은 좀 그런데요. 아, 저 죽을 것 같아요. 아, 죽을 것 같아. 개야! 개야! 날 죽이면 안 돼! 개야! 개자식아! 야! 한 번만 더 싸워! 이대로 사라질 순 없어! 가자. 나 이제 진짜 죽이러 갈 거야. 어이, 쿵쿵! 어.
됐다. 됐어. 됐어! 리코 우승. 아하! 너무 기분이 좋다.
일 승 백구십구 패.
죄송한데 백구십구 패까지는 아니었어요. 와, 진짜 이번엔 성공, 성공했다. 진짜 성공했다, 진짜.